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국에서 온 삼보 모터스 그룹, 저는 중앙기술연구소의 Air Mobility Lab, 저희가 요거 제품을 개발한 연구소고요. 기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바로 앞에 보이는 게 2인승 기체고요.
네네.
이 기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인승 전제로 기체를 개발을 해가지고 그렇죠.
에어 택시 같은 건가요?
저희가 현재로는 지금 2인승이지만 사실적으로는 나중에 5인승까지 저희가 개발할 예정이고요.
아,
지금은 기술 검증을 위해서 2인승 전제이지만 기술적인 걸 개발이 완료되면 이제 5인승으로 올리는 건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2인승이고, 비행 시간은 저희가 약 타겟 시간은 40분인데요.
네. 네.
이게 맥시멈 40분인 거고요.
40분이요? 네. 네.
사실적으로는 안전하게 비행하는 거는 UAM, 도시간 항공이기 때문에 city to city잖아요.
네.
시와 시는 보통 한 50km 내에서 다 거리가 되기 때문에 50km에서 100km 정도 목표로 하기도
네네. 아, 그럼 항속거리가 얼마 정도가 나오는 건가요?
최장 100km고요.
최장 100km.
보통 목표는 보통 서울에서 김포까지 50km가 안 되잖아요.
네, 네, 그쵸. 짧죠.
예.
네, 네, 네.
그런 목적으로 헬리콥터 시장을 대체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서, 예, 최장 비행은 40분은 그러지만 안전하게 비행은 20분에서 25분, 그리고 거리는 50km에서 100km 정도 가능하고요.
아,
또한 비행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수소와 배터리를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저희가 이제 개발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이 기체의 크기가 보면 되게 크잖아요.
네네.
그 윙 끝에서 윙 끝까지 거리가 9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총 무게는 약 한 1톤까지 이제 들어 올려서 비행은 앞으로 가는 비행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어, 네, 그쵸, 그쵸.
이런 타입에서 가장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게 예, vertical takeoff죠.
VTOL, 네, 네네.
예, 수직으로 이륙할 때 거의 60% 정도를 소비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 연구를 하고 있지만은 그 수직 시스템의 연구 개발을 조금 더 진화를 시킬 예정이기도 합니다.
음, 네네네. 아, 그 느낌인가요?
지금 현재 이게 1차 프로토타입이고요.
네.
이제 윙 타입이 이미 벌써 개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개선에 들어가고 있고, 또 이런 방식도 지금 보시면은 이 방식 lift and cruise 방식입니다.
네.
이게 뭐냐면 수직으로 뜰 때는 이 8개의 프로펠러로 뜨고요.
네네. 네. 네.
저 뒤쪽에 하나만 보이지만 저 반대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네네네.
그거는 이제 수평 비행할 때 두 개를 쓰는데
네. 수평 비행할 때는 아예 멈추나요? 이 수직 드론이.
여기 다 멈추고 요 수직으로 이렇게 딱 예, 정확하게 딱 서게 되죠.
네. 아, 날개가, 네. 멈추고. 아,
양력도 생각해야 되고 저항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쵸. 드래그를 생각해야 되니까.
예.
네.
그리고 뭐 지금 이 방식은 요 lift and cruise 방식이지만 이제 2차 버전, 3차 버전은 이제 tilt rotor 방식과 요 시스템을 좀 전체적으로 좀 개선할 예정입니다.
아예 틸트로.
지금 현재 저희가 요거를 만든 이유는 그 파워 쪽 검증을 하기 위해서 만든 부분도 있고요.
음, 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사실적으로 전체 제품도 만들기도 하지만 또 현대에서 스푸너를 하고 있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네.
스푸널에서 만약에 제품이 양산이 들어가면 저희가 현대자동차 1차 벤더다 보니 스킨 쪽이나 이게 복합재거든요.
네네네. 네.
CFRP.
네.
그리고 안쪽 structure 부분, 뭐 다른 어떤 다른 파트들도 저희가 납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행 개발 목적으로 이거 만든 거고요.
네.
사실적으로 또
부연 설명을 덧붙이자면 슈퍼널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2021년 미국 워싱턴 DC에 설립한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UAM 전문 독립법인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슈퍼널은 2024년 1월 CES 2024에서 새로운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eVTOL 콘셉트인 SA2의 실물 모형을 공개했습니다. 삼보 모터스는 1977년에 설립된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로 현대자동차, 기아 등 국내외 완성차 업체에 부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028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슈퍼널이 양산이 시작된다면 이 기체에 들어가는 부품들의 공급을 염두에 두고 선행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말이죠.
사실적으로 또 우리가 또 자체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을 좀 더 고도화시켜 가지고 거리와 시간 무게를 더 낮출 예정에 있습니다.
음, 음,
상용화는 저희가 목표가 인증까지 끝나는 게 2035년.
네네. 35년이요?
예, 그리고 정부는 30년에 상용화 목표를 한다고 하지만 인증까지 받기에는 사실적으로 앞으로 오래 걸리죠.
상용화 하겠다. 가망 인증이 조금 오래 걸리죠.
아시잖아요.
네, 알죠. <laughs> 예.
30년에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엄청 오래 걸리죠. 네.
예, 그렇죠.
한국에서 특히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직 법규도 없다 보니 저희가 이제 갑자기 나왔잖아요.
네.
삼보 모터스가 항공 쪽에.
네, 저는 사실 처음 들어봤어요.
그래서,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토부에서도 이제 저희들한테 관심을 되게 많이 가져주시고, 그래서 이제 같이 어떤 그 인증 쪽이나 뭐 regulation 쪽, 그러니까 뭐 그런 법규도 같이 이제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국토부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다른 업체들은 보통 그 국가 과제나 그 정부 지원으로 만들었지만 저희들은 자체 예산으로 다 만들어서 이 자체 예산으로 다 하고
네네. 회사 자체로 지원 없이, 한국에서 쉽지 않을 텐데, <laughs> 대단하시네.
그래서 지금 더 저기 정부에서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의지가 대단하다고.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뭐 저희들은 의지가 있으니 정부에서 조금만 밀어주시면 뭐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완전 전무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탔을 때 이제 좀 안전 장치에 대한 이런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조종사가 필요한 건지 아니면은 조종사 없이 무인 운행이 되는 건지 어떤 방식으로 이 제품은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건지 조종사가 필요한가요, 지금은?
지금 현재 두 가지 다 방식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조종사가 없으면 인증이 나지 않고요.
네, 네,
한국에서는 아직 인증 제도가 없기 때문에 아마 미국을 따라갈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래서 기체에 나중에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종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직접 조종도 할 수 있고요.
음,
직접 autonomous flight도 가능한데 사실적으로 이건 2인승이지만 5인승 기반으로 저희가 만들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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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한 명의 파일럿, 4명의 승객. 그래서 그 헬리콥터 시장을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헬기는 사실 접근성이 좀 비용 측면에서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 좀 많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좀 어떻게 일반인들이 접근할 정도 수준까지 가격이 많이 좀 내려갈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아직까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거점도 거점 한 20km에서 50km, 최장 100km긴 하지만 그리고 4명이다 보니 그 코스트가 처음에는 그렇게 비쌀 수밖에 없죠.
네, 네, 네. 네, 네. 비쌀 수밖에 없죠. 처음 시작할 때는. 네, 네.
그러니까 네, 시장이 안정화되고 또 사람들의 어떤 그 생활 수준이 높아지면은 우리 이제 또 세대가 다르면 진짜 어릴 때는 택시가 비쌌거든요.
시장이 이제 좀 안정화가 됐을 때. 네네네네.
근데 지금은 택시가 되게 대중교통적인 느낌이잖아요.
네네네네. 그죠. 보편화됐죠. 네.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싸졌죠, 많이. 그리고 제가 이 UAM 항상 보면서 궁금했던 게 이제 이 착륙을 어디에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아직도 사실 정해진 게 없잖아요. 이렇게 계속 개발 중이잖아요. 현대 모비스에서도 시스템 자체 구축하겠다 이러고 있지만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이 확보가 돼야 에어택시라는 게 상용화 될 수가 있잖아요.
보통 지금 현재 구상 단계는 vertiport잖아요.
네네.
저희 우리나라가 보면은 이 infrastructure에 상당히 비행기 쪽은 상당히 미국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지는 부분이라서 아마 그런 부분은 저희가 직접 하진 않고요.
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아마 뭐 로터 건설이라든 건설 쪽 회사들과 어떤 그 통신 쪽 SK 쪽에서 아마 vertiport를 만들어 주시면 저희들은 거기서 실증화 할 수 있게끔 저희 뭐 R&R을 나눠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네네. 그러면 이제 고려하고 계시는 건 결국에는 이제 뭔가 빌딩이나 아니면 어디 거점 하나 두고 거기에서 이제 거점 간 이동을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그 시간이 항공기라는 게 그 역사가 되게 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 감항 지속성에 대해서 아직까지 그 뭐랄까 그 확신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 안전한 거점에서 거점으로 먼저 끝나고 어느 정도 인정이 끝나면 향후 한 20년 후에 30년 후에 도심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그쵸, 그쵸. 쉽지 않죠. 네. 그래야 도심 속에. 네, 처음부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 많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렵죠.
욕심은 대형 사고죠.
사고라도 한번 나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욕심은 나겠지만 정부에서는 뭐 전문가 입장에서는 지금은 이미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쉽지 않을 것 같다.
한강 쪽에서 거점 또 거점으로 이제 비행을 하고 충분히 그 감항 지속성이 인증이 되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도심에서 떠서 뭐 빌딩 위에서 떠서 빌딩으로 가지 않을까.
네, 그쵸, 그쵸. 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아, 네, 혹시 뭐 또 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이런 거 있을까요?
충분히 제가 말씀을 다 드린 것 같고 그냥 저희가 삼보 모터스 그룹이 이 항공 쪽에는 이제 생소하다 보니 이름 한번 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아, 네. 설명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